이것이 보리의 새싹들입니다. 지난 가을 심어놓은 보리들이 농촌 들녘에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매서운 한겨울을 강인한 생명력으로 견뎌낸 이 보리의 새싹은 봄나물처럼 몸에 좋은 효능들이 아주 많습니다. 도심에서는 이런 보리의 새싹들을 구하지 못해 수경재배한 새싹보리를 키워 먹고 있습니다. 이 새싹보리는 슈퍼푸드로 알려질 만큼 다양한 성분과 다양한 효능들이 뛰어납니다. 새싹보리에는 폴리코사놀, 폴리페놀, 아미노산, 카로틴, 칼륨, 비타민C 등 오십여 종의 영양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싹보리는 오곡 중에 으뜸이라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 농촌 들녘에서 자라는 이런 새싹보리를 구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새싹보리를 키워서 먹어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새싹보리의 대표적인 효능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혈관 질환을 건강하게 해주는 효능입니다. 새싹보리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도와 몸속의 노폐물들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줍니다. 혈관 건강에 좋은 새싹보리를 매일 꾸준하게 먹으면 꽉 막힌 동맥을 뚫어주고 혈관이 좁아지는 것을 막아주며 가슴을 쥐어짜는 가슴 통증을 없애줍니다. 그래서 생명에 위협을 주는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주고 치료해주는 것이 바로 이 새싹보리입니다. 동맥경화는 동맥의 벽에 지방, 콜레스테롤 따위가 붙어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은 상태로 혈관이 좁아지게 되면 심장이 원하는 만큼의 혈액을 공급받지 못해 가슴을 짓누르는 듯한 답답함과 쥐어짜는 듯한 가슴 통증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다가 갑작스럽게 움직이거나 활동량이 조금 늘어나게 되면 가슴 통증이 심해집니다.
이런 가슴 통증이 오 분간 지속된다면 심근경색일 경우가 높습니다. 동맥경화는 가슴 통증뿐 아니라 조금만 걸어도 다리 통증이 심해 걷기가 매우 힘들어지고 통증으로 인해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것조차 힘들며 몸이 부딪혔을 때나 상처가 났을 때 상처가 쉽게 낫지 않는 증상을 보이는 것이 동맥경화입니다. 이럴 때 이 새싹보리를 꾸준하게 섭취하게 되면 이런 동맥경화증 증상을 서서히 사라지게 해줍니다. 새싹보리에 들어있는 폴리코사놀 성분은 사탕수수에도 많이 들어있는데, 그래서 오랫동안 대체의학을 발전시켜온 쿠바 정부에서는 사탕수수에서 추출한 폴리코사놀을 혈관질환이 있거나 우려되는 자국의 노인들에게 오랫동안 사탕수수 추출물인 폴리코사놀을 공급했는데, 그 결과 콜레스테롤이 떨어지면서 혈관질환 환자가 획기적으로 줄어드는 효과를 보았고, 콜레스테롤뿐 아니라 혈중 지질단백의 개선과 고혈압 환자의 증상 개선에 효과가 있음을 입증해 천구백구십육 년 세계 지적재산권기구에서 발명상을 받았습니다. 이 새싹보리에 들어있는 폴리코사놀 성분은 순수 천연 원료이기 때문에 혈관질환에 유일하게 부작용 없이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입니다. 이 새싹보리를 꾸준하게 드시면 뇌졸중을 예방해 줍니다. 새싹보리에 들어있는 폴리코사놀 성분들은 체내에 노폐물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에 피가 뭉치는 것을 없애주어 혈전을 예방해 줍니다. 혈전은 끈적끈적한 피가 혈관을 막아버려 뇌로 가는 피가 차단되기 때문에 뇌혈관에 영향을 주어 뇌졸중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새싹보리를 꾸준하게 섭취하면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뇌혈관 혈액이 정상적으로 원활하게 공급하게 해주어 뇌졸중이 생기지 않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 새싹보리에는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새싹보리에 들어있는 폴리코사놀 성분들은 혈관 질환은 물론 다이어트에도 영향을 미치는 성분입니다. 이 폴리코사놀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준다고 했는데, 나쁜 콜레스테롤이 감소하면 우리 몸에 불필요한 찌꺼기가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몸속에 중성지방 생성을 막아주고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까지 나타나 자연스럽게 체중 감량이 되는 것입니다. 새싹보리는 장기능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새싹보리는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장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새싹보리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장을 자극하여 음식물이 장을 따라 잘 내려가도록 하며 장내의 독성 물질을 흡수하여 머금고 있다가 배변과 함께 배출해줍니다. 새싹보리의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유익균의 먹이가 되고 유익균들은 먹이가 많아져 활발히 증식하여 장내 환경을 좋게 해주어 장이 건강해집니다. 새싹보리는 과도하게 섭취 시 두통이나 복통, 설사, 현기증 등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드시기 바랍니다. 새싹보리를 섭취 후 두통, 복통, 설사, 현기증의 증상이 발생한다면 먹는 양을 줄여보시고 그래도 그런 증상이 나타나면 체질에 잘 안 맞으니 바로 섭취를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새싹보리는 수술을 예정하고 있는 분들, 그리고 혈압약이나 이상지혈증 관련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새싹보리를 키울 수 있습니다. 새싹보리를 키우는 방법은 새싹보리 씨앗을 구입 후 새싹보리 씨앗을 하루 동안 물에 담가둡니다. 새싹보리 씨앗을 채반에 놓아 햇볕이 잘 드는 창가에 두고 매일 채반의 물을 갈아주면서 분무기로 새싹보리에 물을 줍니다. 칠, 팔 일 정도가 지나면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는데 이때가 가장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을 때입니다. 이 정도 자란 새싹보리를 샐러드로 먹거나 비빔밥에 넣어 먹어도 좋고 건조기로 건조시켜 분말을 만들어 우유나 녹차에 타서 마시면 혈관질환 및 뇌졸중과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새싹보리 하루 권장 섭취량은 십 그램 정도로 티스푼 두 개 정도입니다. 약초는 양약이 아니기 때문에 사용량, 혼합 비율, 개인의 체질에 따라 약효가 천천히 나타나거나 미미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몸에 잘 맞는 사람은 약성이 빠르고 효과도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약초를 치료 목적으로 사용 시에는 되도록 인가된 전문가와 상담 후 몸에 맞게 처방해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고 약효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가슴 통증과 생명에 위협을 줄 정도로 위험한 동맥경화에 좋은 새싹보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